안녕하십니까. 초딩 수준 영상 업로드하는 조낙타입니다. 기존에 퇴사 관련된 영상을 우선 그 회사명이나 그런 것들이 개인정보도 그렇고 어 좀 문제가 생길 소지가 많아서 일단 내렸고요. 뭐 일부는 맞는 말 했다, 뭐 시원한 말 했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일이 커질 것 같아서 일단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 더 이상 뭐 엄청나게 까거나 뭐 그런 얘기는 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백수 십일 일 차인데 오늘은 뭐 했냐, 한 삼 일 만에 지금 바깥에 기어나가서 아 그동안 뭐 했는지부터 이야기해야죠. 뭐 그냥 똑같습니다. 글 하루에 한 열 개 정도 쓰고 달리기 한 번씩 하고 그렇게 했고요. 마침 킨텍스가 집 근처에 있어서 걸어갔다 왔거든요. 일산 킨텍스에서 커피 박람회, 커피 디저트 페어가 있어서 한번 다녀왔고요. 이것도 영상을 찍으려고 간 게 아니고 블로그 포스팅하려고 갔다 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킨텍스를 가는 도중에 원마운트가 있어요. 원마운트. 아, 오늘 할 주제는 아무리 할 거 없더라도 카페는 하면 망한다. 그래서 절대로 웬만하면 카페는 하지 마라. 이거 관련해서 얘기를 할 건데, 뭐 제가 그렇다고 커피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망하는 것들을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 창업을 하되 또 그냥 흘려듣고 대충 적당한데 카페를 차리게 되면 이거 망한다. 그래서 좋은 시기를 기다리고 준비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 관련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원마운트를 들렸어요. 지나가다가 보이더라고요. 그 일산 일기 신도시가 십팔 년 전에 생기다 보니까 지금 전부 다 낡았어요. 라페스타도 상권이 많이 죽었고, 제가 옛날에 이천십이 년, 십오 년 정도에는 불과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정말 번화가였거든요. 특히 여름에 이 원마운트, 원마운트 이거 노래 아십니까? 광고도 엄청 많이 하고 애기들 데리고 물놀이 하려고 여기 줄을 섰습니다. 줄을 섰어. 상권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근데 지금 휑합니다. 그나마 스타벅스 정도? 스타벅스가 여기 앞에 있는데 거기만 사람이 드글드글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임대 딱지가 붙어있다. 그래서 남아있는 곳들도 장사가 잘 안되는 편입니다. 지금 전부 다 저기 삼송이나 원흥 쪽으로 옮겨졌죠. 그쪽으로 신도시가 생기고 사람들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이쪽이 상권이 많이 죽었다. 그래서 킨텍스도 한 십 년 만에 온 것 같은데, 보통은 을지로 쪽에 있다가 제가 강남 쪽에 이런 박람회를 많이 다녔어요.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많이 구경을 했는데, 커피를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에 오, 커피 박람회 괜찮다, 포스팅할 겸 걸어갔다 왔죠. 여기 킨텍스가 두 건물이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입구에 있는 가까운 건물 들어갔다가 아무것도 없길래 무슨 펫 박람회인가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칠 관, 이 관이었다. 뒤쪽으로 가면은 건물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커피 박람회 사전 등록을 하고 바로 다녀왔습니다. 첫날 다녀왔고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하니까 심심하신 분들 한번 차 가지고 갔다 와보세요. 나름 볼만합니다. 현장에서는 만원 결제를 해야 되고요. 들어가면은 뭐 일 층 들어가도 되고 이 층 들어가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들어가서 첫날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제법 많았어요. 그리고 규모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부스가 많아서 어, 한 시간 정도 여유 있게 구경을 했는데, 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그 카페 박람회 이런 것들을 하면 그 창업이나 커피 머신, 뭐 원두 납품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커피 프랜차이즈 회사들도 많이 와서 예비 창업자들 카페 차리라고 엄청 많이 꼬드기고 장비 사라, 뭐 장비 임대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확실히 그런 창업 관련된 부스가 거의 없었고 커피 머신이나 이런 좀 전문적인 그런 박람회 분위기에서 많이 벗어났다. 그래서 좀 가볍게 그냥 시식도 하고 어떤 디저트들이 있는지 종류별로 디저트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요즘에는 새로 창업하면은 지금 창업하기 좋은 시기가 아니란 거를 대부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카페를 창업하라고 만들어 놓은 부스는 잘 없었고요. 점심을 먹자마자 갔다 왔는데도 디저트가 많아서 하나씩 계속 주워 먹었다. 기억에 남는 거는 뭐 쿠키 종류도 좀 괜찮은 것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머랭도 있었고, 커피를 좀 많이 마실 수 있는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커피 시음도 많이 해보고, 야 이거 거의 그 술 박람회, 와인 박람회처럼 커피 엄청 많이 마셔가지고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커피를 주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의외였습니다. 커피를 주는 데가 잘 없고 오히려 디저트 종류가 엄청나게 많았다. 그리고 자기네들 카페나 그런 주력으로 판매하는 디저트를 판매하러 오는 사업자의 사장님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박람회가 이게 강남에서도 한 번씩 하는데 분위기가 다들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킨텍스에서 하는 거는 약간 디저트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것들 아니면은 원두나 뭐 디저트를 사서 포장해서 집으로 가지고 갈 수 있게끔 판매를 하는 곳들이 많아서 가볍게 오기에는 좀 좋았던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다녔는데 그 단골 카페 몇 년 동안 이상 오래 한 카페들이 진짜 별로 없어요. 뭐 옛날부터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꾸준하게 찾아주는 그런 카페들은 물론 살아남겠지만 개인 카페라든지 아니면 프랜차이즈 중에서도 지금 망한 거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카페들 보면은, 그리고 요즘에는 또 맛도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커피 맛도 대부분 다 기본 이상은 해. 막 특출나게 엄청 커피가 맛있다 이런 데는 잘 모르겠고요. 뭐 스페셜티 커피나 이런 걸 제가 거의 안 먹어서 모르겠는데 그냥 기본적인 에스프레소 원액을 뽑는 일반 카페에서는 아 여기는 진짜 대박이다, 그렇게 막 계속 가는 카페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저가 커피 이런 것들 편의점처럼 길 가다가 그냥 가까운 데 있으면은 아무 때나 가잖아요. 차라리 그런 게 낫지 뭔가 어중간한 개인 카페들 한 번씩 제가 주변에도 가고 있거든요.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가격도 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해. 근데 또 오래 있기에는 약간 눈치 보여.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거기다가 특히 저는 아는 사람 이렇게 저한테 아는 척 하는 걸 좀 싫어하거든요. 제가 머리 자를 때도 저한테 만약에 인사만 하고 아무 말 없이 머리 자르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일 년, 이 년 계속 다니는데 말 한마디 거는 순간 딴 데로 갑니다. <laughs> 그래서 카페도 약간 그런 거 좀 이게 내적 친밀감이 슬슬 생길 것 같으면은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자꾸 새로운 곳을 찾고 있는데 그런 것들 다 감안하면은 뭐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스타벅스 가는 거죠. 스타벅스도 이제 다른 데랑 비교했을 때 비슷비슷하잖아요, 가격이. 그리고 기프티콘 받는 것도 제일 무난한 게 이 스타벅스다 보니까 선물 받고 주고 이런 것들 계속 그냥 쓴다. 카드로 충전해서도 쓰고, 요즘에는 또 아침 열 시까지인가 이거 모닝 세트 있어가지고 열한 시까지인가 그 모닝 세트도 한 번씩 사 먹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백수인데 무슨 지금 커피를 맨날 사 먹냐라고 하는데 맨날 사 먹는 거 아니고요. <laughs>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갑니다. 집에서 네스프레소가 있어가지고 커피 머신으로 내려 먹는다. 커피 머신도 나중에 사치가 된다? 스틱커피 타먹겠습니다. 제가 또 중소기업 출신 스토피, 스틱커피 좋아하지 않습니까? <laughs> 요즘에 웬만한 회사, 회사들도 다 그 커피 머신은 다 있어요. 이렇게 그 임대식으로 빌려가지고 원두도 알아서 채워주고 커피 청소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맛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꿋꿋하게 팀장님 포함해서 나만 스틱커피를 열심히 타먹었다. 그래서 집에 제가 기계도 원래 좀 비싼 거 뭐 브레빌이라거나 이렇게 막 수동으로 할 수 있는 커피 머신들 백만 원 넘는 것들을 구매를 고려했는데 나중에 결국은 이거 안 쓸 것 같아 가지고 캡슐 커피 머신을 쓴다. 캡슐 커피도 그나마 이거 덜 귀찮아서 먹는 건데 이것도 귀찮으면 집 앞에 걸어가서 그냥 뭐 백다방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커피 한 잔 사오는 거죠 뭐. 그래서 커피 장사하는 게 제일 만만하다, 이게 뭐 물장사 아니냐, 남는 거 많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카페를 운영한 제 지인이 있었어요. 지인도 있었고 그 좀 친한 사장님들이 있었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특히 알바생 관리하는 것도 엄청 힘들고 요즘에 또 시급이 최저시급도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직원들 돈도 많이 나가고 힘들다. 편의점이랑 마찬가지로 사장님이 직접 발로 뛰고 계속 이렇게 시간을 투여를 해야지 남을까 말까 하는 수준이다 보니까 정말 특별하게 커피의 맛이 뛰어나거나 뭐 디저트가 인기가 있거나 에스엔에스나 이런 place 활동을 엄청 잘하거나 마케팅을 열심히 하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한꺼번에 이루어져야 된다. 그리고 김포만 하더라도 그 대형 카페 진짜 많거든요. 그 혹시 저 아직도 생각나는데 포지티브 스페이스인가? 뭐 하나 있어요. 이상한 백화점 같이 생긴 건물이 있는데 요즘에 다 있을 거예요. 제가 친구랑 차 타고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와, 거기는 진짜 건물이 미쳤습니다. 뭐 기네스북에 등재된 뭐 좌석 제일 많이 있는 카페라고 하던데 크기도 어마어마하고요. 근데 약간 이 크기에 비해서 좀 촌스럽다. 엄청 촌스러워가지고 부모님들 세대 오십 대 육십 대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카페다. 저 같은 엠지들은 절대 가지 않는. 그리고 또 엄청 비싸요. 또 뭐 커피 한 잔이랑 뭐 디저트, 거기는 음식도 파는데 파스타랑 뭐 스테이크 이런 거 시키면은 십만 원 그냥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 번 가기에는 그렇고 딱 한 번 정도 구경할 만한 그런 카페다. 근데 또 김포에 그거 말고도 초대형 카페가 엄청 많습니다. 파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렇게 막 엄청난 초대형 카페 정말 막 특출나고 인스타나 이런 데 소문이 나거나 아니면 실속 있게 좀 비싸더라도 단골을 계속 만들 수 있을 만한 그런 무기를 가지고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이 아니면은 진짜 카페가 일 년 이상 살아남기 힘들다. 어떻습니까? 좀 카페 종사자 같이 얘기했나요? 엿도 모르는데 그냥 한번 씹으려 봤고요. 그래서 이제는 뭐 밥값이랑 밥값보다 가끔씩은 카페 가는 돈이 더 많이 들 때도 있는데 이게 막상 어디 싸돌아 댕기면은 쉴 데가 없어요. 우리가 쉴 데가, 쉬는 공간이 만만한 게 카페다 보니까 밥 먹고 카페 가고, 아니면은 소개팅 할 때는 카페부터 가거나, 어디 추우면은 카페 기어 들어가고, 만만한 게 카페죠. 카페 카페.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발에 치이는 게 카페밖에 없는데, 창업 고려하시는 분은 웬만하면 진짜 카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뭐 요즘에 요식업이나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죠. 사업하기가 정말 힘든 시기고, 회사에 남아 있으려면은 남아, 남아 있어서 최대한 월급 받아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처럼 나와가지고 백수짓거리 하지 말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준비를 열심히 해라. 그리고 사업 창업 고려하시는 분들도 그냥 무턱대고 돈 있다고 막 쏟아붓지 말고 정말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거 킨텍스 저 제가 돈 받은 거 협찬 아니고요. 킨텍스 지금 카페 디저트 페어 일월 십구일까지 하니까 킨텍스 한번 가셔가지고 디저트도 한번 맛보시고, 거기 그거 하나 샀거든요. 뭐 pulled pork, 아 뭐더라? 무슨 페스츄리 비슷한 거 하나 샀는데 이것도 먹을만 합니다. 거기 가면은 디저트 먹을 만한 것들 꽤 많이 팔고 있으니까 주말에 가셔가지고 요즘에 또 추우니까 실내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